안녕하세요, 유즈맨입니다. 이번에 개인 랜덤 여포 지키기 스타 유즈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 맵은 디펜스 맵인데 운빨 게임이기도 합니다. 성문 강화 있고 돈 주는 거 메리트 있는 게 별로 없는데 성문 강화 쪽으로 일단 갈게요. 그 다음에 돈 가지고 여기서 스타트 박습니다. 일단 적들이 여기 있는 성문을 부시고 저한테 달려올 거예요. 싸우면 되고, 그 다음 뽑을 게 배터리를 늘려가지고 돈을 확보합니다. 이게 다음 턴에 200원 들어와요. 장료. 근데 영웅은 딱 필요가 없어. 여포 강화 있네요. 여포 강화 쪽으로 갑니다. 무조건 여포 강화 해야 되고, 창병 여기 홀드 박아야겠다. 미네랄 쪽으로 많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코어는 가스인데 오로지 미네랄 쪽으로 갈 겁니다. 방청극 있고 밑으로 가야겠다. 업글은 방업으로 한번 갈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두 번 찍어주고 공업 한번
업그레이드 완료.
스타트. 성문 체력이 좀 낮긴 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성 올려가지고 이걸로 버텨도 됩니다. 여기 데미지가 550인데 굉장히 세요. 성문 강화랑 여포 강화, 여포 강화로 가고 배터리 늘리고 스타트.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쪽에 있는 성벽을 늘리는 게 맞겠나, 여기가 낫겠나 모르겠네.
한 9웨이브쯤에 좀 빡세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배터리 늘립니다. 방업.
업그레이드 완료.
성문이랑 가스, 가스, 미네랄. 요거는 성문 강화 쪽 가야겠다. 600원이면 배터리 한 개 되긴 되는데 성문 쪽으로 한번 갈게요. 방업.
업그레이드 완료.
일단 방어력은 10, 쉴드는 0입니다. 성문 잘 버티네요. 화홍 나왔고, 화홍도 방업 되지, 프로토스니까. 이제 마린 추가인데 마린은 그렇게 센 편은 아니라 가지고 마린은 맞으면서 싸워도 돼요. 고순 여포 강화 있고, 이거는 이거 가야겠네. 세네병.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벌처하고 탱크 대기. 여기 더 못할게요. 공기병. 아, 근데 이거 스플 받으면 작살나겠다. 여기 놔두면 되겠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다 못할게요.
전투 준비 완료.
배터리 지으면 되고, 성문 강화랑 여포 강화 있고 미네랄 별로입니다. 이거 체력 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 성문 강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체력 좀 많이 내리긴 했네. 화홍초선 장로 나왔고, 얘네들은 죽어도 다시 부활해요. 잘 맞고 있고.
보자. 여포 강화. 여포 강화 3개짜리가 낫지 않나? 여포 체력 올라갔고 배터리 한 개 지어주고 바로 스타트. 여포 방업.
아군 전설 업그레이드 교전 중 완료.
일단 여포 방업하면 얘네도 다 방업 올라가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 마린들 위주로 때릴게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그 다음에 히드라 데미지가 30이라서 히드라는 좀 빡셉니다. 그래가지고 sunken을 좀 지어줄게요.
미네랄이
데미지 550짜리 sunken. 미네랄. 중기병 보려고 강화 빌려고. 이거 돈 가야겠다. 돈 가가지고 성문 더 짓자. 스타트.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sunken으로 성문 지키면서 잘 버티고 있네요. 완벽하다. 그 다음에 장각 나왔고 스톰은 뭐 별거 없잖아. 여포 강화, 성문 강화, 여포 강화 쪽으로 갈게요. 배터리 다시 늘려주고 게임 스타트. 장각이 좀 체력이 많네. 컷. 유닛 더블 선택권 나왔고 장면은 필요 없고 돈 많이 주네. 중기병보다는 투석병이 낫잖아. 여포 강화 또 있네요. 일단 배터리 늘려주고 파벳 40 데미지. 연노병 버틸만 하고 배터리가 더 쉽습니다. 업은 방업하고 가스 안되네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여포 강화 한 번 더 선택 가능하네. 요거는 돈 가는 게 맞겠다. 배터리량이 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얘네들 컨트롤하면 딱 좋은데 컨트롤이 안 돼. 성큰 많으니까 문제 없네요. 가스, 여포 강화, 미네랄. 와, 이번에 안 좋다. 좋은 게 없다. 적토마. 적토마 데미지 100이네. 적토만 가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업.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근데 말뚝 이게 너무 좋아. 이것만 많이 뽑아도 이런 적토마 이런 거보다 나으니까. 꽤 들어오겠는데? 들어왔는데 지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방업을 좀 쳐놔가지고 잘 버티죠. 킹처 50. 와, 킹처. 와, 킹처는 뽑아야겠는데. 킹처 세다.
여기는 지미.
여기 애들도 데리고 오자.
재미있겠군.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별로 세진 않는데 이것들도 다 같이 싸워서 버틸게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성문 강화. 무조건 성문 가야지.
한 칸 올려서 잘 버티네요. 야, 이제는 버티겠다. 다시 배터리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타트를 해야 되는데 여포 강화 있고 미네랄 있네요. 여포 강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돈보단 여포 강화. 야, 잘 싸운다. 성문 강화 많은 걸로 갈게요. 배터리 지어주고 여기 딱 안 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 뭔데 이거? 화살. 업 잘 해놔가지고 벗었다. 장궁병이 화살 쏘구나. 근데 방업 잘 해놔가지고 별 문제 없네요. 야, 돈 남아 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성문 강화. 가스 성문 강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커세어도 있네 보니까. 이러면 오다가 녹겠다.
군기병만 이제 다 나왔습니다. 군기병 정도도 뭐 문제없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성문 강화. 화홍이랑 황해 있는데, 황해로 갈게요. 배터리량이 더 늘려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다 버텼네. 방천급, 미네랄. 탱크 두 개라. 탱크 두 개가 낫지 않아? 못 할 수도 있고.
고스트 작전 개시.
데리고 올게요. 이거 탱크 좀 뒤로 보내야겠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여기 놔둬도 사거리 다 되니까. 못하고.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포트 지켜야겠죠.
나라다.
명령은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배터리 늘려주고. 공간이 근데 협소해서 이거 생각 잘해야겠다. 돈만 다 못 가. 쉴드나 그런 쪽도 가야 돼. 가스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요거는 쉴드예요. 이건 가스고. 공중이 문제네. 야, 조금 힘들다. 조금 힘들다. 고스트 장궁병 나왔고 아직 그렇게 세진 않네. 성문 강화랑 미네랄 적토마 있고 화살. 성문 강화 일단 해주고.
여기 맞겠는데. 돈은 이 정도면 됐다. 업글로 한번 가볼게요. 아니다. 근데 돈 먼저 더 가지고 가자. 그게 맞겠네. 유니폼에도 따로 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찌됐든 성큰도 지어야 되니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 다음에 성큰 좀 지을게요. 마인은 뭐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무슨 부탁인가?
다 잡았나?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뭐야, 더 없어?
준비됐습니다. 목표 설정.
19웨이브고 뭐 더 진행 안 되네. 여기서 끝인가? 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더 없나?
재미있겠군.
여기서 끝인 것 같습니다. 끝내도록 할게요. 승리!